안녕하세요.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입니다. 오늘은 비체인 코인 차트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차트는 하루봉 기준으로 보고 있고 주요 구간에 색깔을 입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월 초부터 유월 중순까지 하락세기 패턴이 있었고 이 구간은 파란색 하락세기 라인으로부터 표현했습니다. 유월 말에 저점을 찍은 뒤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칠월 들어선 노란색으로 표시된 강한 상승 채널이 형성됐습니다. 현재는 이 채널 상단부 근처인 영 점 영이구 달러에서 움직이고 있고 지금 구간은 과거에도 저항을 받았던 위치입니다. 과거 분석에서 저희가 주목했던 영 점 영이 구간 지지선 정확히 지켜냈습니다. 그대로 반등이 시작된 겁니다. 이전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가격은 장기 매물대가 몰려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저번 분석이 또 한번 맞아떨어진 셈입니다. 현재 추세선의 고점 연결 구간을 보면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삼이 부근에서 단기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계속 살아있는 점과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등의 지표가 아직 과열권에 진입하지 않은 걸 보면 조정 이후 재상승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상승 시나리오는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삼이 달러 저항 돌파 시 단기 목표는 영 점 영삼오입니다. 중기 목표는 영 점 영오일이고 지금 구간을 강하게 뚫어주면 과거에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상승 채널 하단인 영 점 영이칠 부근까지 조정 후 재방, 조정 후 재반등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선 강한 매수세가 붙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갤럭티카 업그레이드와 스타게이트 발표가 기술적 분석과 맞물린 만큼 기회가 오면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혹시라도 영 점 영이오 이하로 밀리게 된다면 이건 트렌드 이탈로 판단하고 관략 전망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비체인 코인의 실제 차트 흐름 그리고 예상 시나리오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저번 분석도 그대로 적중했으니 앞으로도 저희 분석이 도움되실 겁니다. 기술적 분석은 그에 대한 확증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번 분석도 그대로 적중했으니 앞으로도 저희 분석이 도움되실 겁니다. 다음 시세 흐름도 함께 확인하시려면 위에 번호 공일공 사사공일 사삼공오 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다음 급등 구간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